그는 나를 모욕하고 때리고 나의 것을 훔쳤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마음은 결코 끝나지 않아요. 그는 나를 모욕하고 때리고 나의 것을 훔쳤다. 그런 생각을 놓아야 당신의 마음은, 미움은 끝이 나요. 예를 들어 이 풀이 있는데 토끼가 와가지고 풀을 뜯어 먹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 풀이 토끼가 나를 잡아먹고 모욕하고 씹어먹었다. 그래서 분노하고 원망한다면 그 원망은 언제 끝날까요? 그 생각이 없으면, 그 생각이 없을 때, 그 생각이 굳이 말하니까 놓아버린다고 한 거예요. 그 생각 그냥 공연히 한 거 아니에요? 그 생각 없으면 토끼가 모욕하고 잡아먹고 씹어먹고 때린 거예요? 죽인 거예요? 토끼는 지 할 일 한 거예요, 그냥. 배고프니까 뜯어 먹은 거예요. 토끼도 마찬가지예요. 사자가 자기 잡아먹었어요. 우리 토끼 무리가 있었는데 내가 제일 못 뛰어가지고 내가 잡혔, 먹혔어요. 그럼 그런 거예요, 그냥. 사자가 나쁜 놈도 아니고 가해자도 아니고 토끼가 피해자도 아니고 토끼 쥐도 뜯어 먹어놓고. 그러니까 토끼가 사자를 원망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를 사람에게, 나에게 대입해도 똑같지 않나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직장 상사가 내가 열심히 해놓은 거를 싹 뺏어가가지고 자기 잘한 것처럼 싹 가져갔다. 분노하죠. 원망하죠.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내가 그거 딱 까고 공개하고, 그리고 직장 상사한테 욕 좀 먹고, 그리고 직장 상사가 나한테 뭐 서열 같은 거 매기면 꼴찌가 되는 거 감수하고, 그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는 거 감수하고, 나는 못 참겠다 해서 얘기하든지. 그래서 직장 상사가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내가 문제 제기하고, 야, 그거 잘못됐다. 왜 내가 내 공을 너가 가져가냐? 이럴 수도 있겠죠. 그건 그냥 단순한 선택이지 어느 게 더 옳고 어느 게 틀린 게 아니에요. 근데 B라는 사람이 이럴 수 있겠죠. 에이, 그래도 뭐 어차피 같은 회사고 같은 부서니까 내가 잘한 게 저 사람이 잘한 게 맞지. 크게 봤을 때 예를 들면 이렇게 마음 먹고 그냥 문제 제기 안 하고, 그래 당신 잘했습니다 하고, 그럼 난 이 사람에게 예쁨 받은 걸 거 아니에요. 어찌 보면 그냥 그걸로 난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A라는 사람은 B라는 사람을 비겁한 녀석 이럴 수 있잖아요. 나는 정의로운 사람인데 너는 비겁해 이럴 수 있잖아요. B 입장에서는 그게 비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생각이 다른 거잖아요, 그냥. 그걸 가지고 이게 맞다 저게 틀리다라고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사람에 따라 인연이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걸 무조건 원망하는 게 100% 맞느냐. 그리고 또 그게 오해해서 올 수도 있거든요. 또 뭐 회사 생활 같은 거 하다 보면 어차피 다 같이 이렇게 하는데 밑에 누군가가 더 큰 기여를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면 그 윗사람이 챙겨주는 거고, 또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땐 또 이 전체 부서에서의 공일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이런 거 가지고 옳고 그름을 반드시 판별하려고 기를 쓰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반드시 판별하려고. 왜 그걸 판별하려고 해요? 이 사람도 맞을 수 있고 저 사람도 맞을 수 있고 사람의 생각이 다른 거지. 예를 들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반드시 막 끝끝내 옳고 그름을 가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거 가릴 수 있을까요? 옛날에 어떤 젊은 여성분이 1년 전에 헬스를 다녔는데 헬스장에 그 선생님이 가르치면서 자꾸 몸을 터치하면서 가르쳤대요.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다. 몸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고 자꾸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가르쳤대요. 근데 이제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대요. 이게 뭐 성적인 성추행인지 이런 생각 자체가 아예 없었대요. 그냥 운동하러 갔으면 당연히 그러는 거지 하고 그냥 아무 문제가 없었대요. 근데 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 교육을 받은 거예요. 뭐 페미 관련된 교육도 받고 뭐 성추행 관련된 교육도 받고 막 이러면서 뒤늦게 몇 달 지난 이후에 그때 그게 추행이었나? 이 생각이 들더래요. 그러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게 추행이었던 것 같다. 이 생각이 들으니까 막 분노를 하게 되더래요. 그 사람에게. 분노하게 돼서 그 사람에게 이제 가볍게 얘기를 했더니 그 사람은 너무 당황스럽다는 듯이 좀 이게 어이없다는 듯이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나 지금도 모든 사람하고 그러고 지금 운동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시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이제 나를 무시한다 생각해서 막 더 분노하고 더 막 화가 나서 이제 남자친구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남자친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다 하고 동작까지 알려주면서 막 이렇게 했다 하면서 얘기를 다 했단 말이죠. 그 남자친구가 그 얘기를 듣고 야, 나 너 이해를 못하겠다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그 남자친구가. 야, 너 그거는 야, 나라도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뭐 그거 네 그 생각만 내려놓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근데 이 여자분은 막 바들바들 떨 정도로 분노하면서 남자는 다 똑같구나, 내 남자친구도 나를 지켜주지 못하는구나 하면서 막 분노를 하면서 이게 법적인 고소를 해야 되는데 고소를 하려니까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지났고 증명하기도 쉽지 않고, 그런데 그 고소를 안 하려니까 자기 그 친구들 사이 내지는 그 공부한 그 그룹 사이에서 내가 비겁한, 그거에 도전도 못한 비겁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또 내 마음이 너무 그런 추행을 당하고도 말을 못하는 이런 비겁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괴로운데 저한테 찾아와서 남자친구랑 같이 왔더라고요. 같이 와서 판별을 해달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봤습니까? 그 장면을. <laughs> 보지도 못했잖아요. 말만 들었고 또 어쨌든 한쪽 말만 들었고 또 모르는 그걸 반드시 판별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혹시나 이럴 수도 있겠죠. 스님도 남자니까 똑같구나 <laughs> 이럴 수도 있었겠죠. 내가 맞다고 판별을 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겠죠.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은 꺼낸 이유가 뭐겠어요? 이게 맞다 틀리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또 뭐 페미가 옳다 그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견해가 다를 수 있단 말이죠. 제가 그 얘기했죠. 그 친구 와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신기하게 바로 그 다음 주에 젊은 남자애가 찾아왔어요. 20대 젊은 남자.
애가 찾아와서 너무 충격적인 막 이것 때문에 나는 여자를 사귈 수도 없고 여자라는 존재가 무섭고 두렵고 트라우마가 남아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걔랑 나랑은 그냥 누가 봐도 친구고 나도 일도 마음이 없고 걔도 일도 마음이 없는 너무 편한 친구라는 거예요. 너무 편한 친구인데 그냥 온갖 것을 해도 아무렇지도 않을 정도의 편한 친구. 지도 나를 이렇게 같이 터치하고 친구로 그냥 이렇게 친구로서 너무 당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뻔하고 너무 당연해서 남들 다 봤고 옆에 애들 다 봤고 그날 자기는 수치심을 느꼈다. 그래가지고 막 공론화를 해가지고 자기가 아주 학교를 다니지 못할 정도로 파렴치범인 걸로 몰려가지고 너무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이제는 그 누구도 사귈 수 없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 다음 주 바로 찾아왔더라면, 그래서 제가 알았어요. 이런 얘기가 뭐지 싶어서 제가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더니 지금 20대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그 페미 논쟁이라는 게 엄청 심하더구만요. 그래서 이게 약간 성인들은 뭐 보수 진보 갈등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지금 20대들은 남녀 간의 그 성 관련된 갈등이 어마어마하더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군 간부분들 교육할 때 그런 이야기를 비슷하게 한번 해줬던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어디 있을 때 이제 교도소에 들어온, 군 교도소에 들어온 사람들 상담, 이렇게 가서 늘 이렇게 케어해주고 상담해주고 했는데 어느 때부턴가 이렇게 그런 걸로 걸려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때 딱 눈치를 챘죠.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요. 야, 참 이거 지금 사회 돌아가는 거를 특히나 옛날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지금 젊은 사람들 어떤 분위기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생각 가지고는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고 지금 젊은 이렇게 간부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옛날하고 달라졌기 때문에. 옛날에는 웃어넘길 수 있는 게 지금은 웃어넘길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이제. 근데 그걸 모른단 말이죠, 일반 기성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모르게 되면 그건 뭐 그냥 100%예요, 100%. 지금 막 이런 얘기하기 뭐하지만 그 이렇게 지휘관으로 있는 사람들이 매년 수십 명씩 이렇게 목에 날아가거든요. 강제 전역당하고. 왜 그러냐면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옛날에 아무렇지도 않았던 거. 야, 똑바로 못해 하고 뭐 욕 한마디 하고 이러는 게 옛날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지금 그 욕 한마디 하면 무조건 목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그런 시대가 돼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옳고 그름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는 계속해서 바뀌어요. 옳다 그르다라는 생각, 견해 자체가 계속해서 바뀌어요. 어느 게 정말 옳거나 정말 그르다라는 걸 딱 특정해서 말할 수가 없는 시대란 말이에요. 본래가 그랬고. 근데 우리는 판별하고 싶어요. 분별하고 싶어요. 구분하고 싶어요. 어느 게 옳은지 그른지를 명확하게 하고 싶어요.
근데 사람마다 가만히 들어보면 이 입장이라는 게 있더란 말이죠. 그 사람은 그렇게 살아왔던 자신의 삶의 입장에서는 이게 문제 없는 줄 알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급격하게 변하는 사회 속에서 그런 문제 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보니까. 어르신들이 이렇게 이렇게 감옥에 가고 교도소가 이런 사람들 중에 옛날에는 이게 아무 문제 없었던 거예요. 그 연구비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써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내가 연구비를 받아서 밑에 사람들 데리고 회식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연구비를 받으면 1인분 자기 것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사주면 안 되게 이제 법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근데 그 바뀌기 요 전에 돈을 받아서 요 후까지 쓰는 돈을 받은 거죠. 근데 그거를 에이, 이 정도야 뭐 어제까지 썼는데 뭐 이게 또 그 전에 왔던 거 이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그냥 같이 쓴 거예요. 근데 이게 걸리려고 하니까 그걸 걸어가지고, 근데 이분은 자기가 살아온 삶에 있어서는 이거는 나는 잘한 일을 한 거예요. 밑에 사람들을 막 회식시켜주고 잘한 일을 한 거예요. 내 돈 가지고 이 밑에 사람 고생해서 도와준 게 잘했다 뭐 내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나는 절대 잘못 없다. 끝끝내 버텼단 말이에요. 끝끝내 버티지 않았고 죄송합니다 했으면 감옥까지 안 갔을 건데 나는 정의롭다. 난 당당하다. 뭐가 문제냐 하고 막 싸우다가 감옥에 들어갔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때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시대가 막 확확 바뀌고 있다 보니까 옛날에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게 지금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럼 그게 같은 일인데 어떤 관점으로 보면 문제고 어떤 관점으로 보면 문제가 아닐 수도 있고 어떤 관점으로는 좋은 건데 어떤 관점으로는 나쁜 걸 수도 있죠. 이게 이 세상의 본질이 이렇단 말이에요. 실체적인 게 없단 말이에요. 분노할 만한 실체적인 일이 있지 않을 수 있어요. 토끼가 사자에게 잡혀 먹혔다고 해서 걔가 분노하면서 원한을 가지고 죽을 수는 있겠지만 그는 자연스러운 어떤 삶의 이치일 수 있단 말이죠. 우리가 뭐 남의 집에서 그냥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예쁜 꽃이 있어서 그냥 따서 가져갔다. 문제가 안 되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쩌면 그 땅 주인은 그거를 자기가 비싼 돈 들여서 일부러 귀한 꽃을 가져서 키웠다. 예를 들어. 그럼 그게 죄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에겐 죄가 아닌데 누군가에겐 이걸 죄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죠. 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전생에 이 사람 돈을 훔쳤어요. 전생에 이 사람 돈을 훔쳤어요. A라는 사람 돈을 훔쳤는데 이번 생에 A라는 사람이 내 돈을 훔쳐가가지고 땡겨 먹었어요. 누가 잘못이죠?
이 생에서만 보면 저놈이 내 돈 가져가서 안 갚았으니까 저놈이 잘못인데, 전생까지를 본다면 그 쌤쌤일 수 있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그걸 알 수 있습니까? 심지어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그게 진짜 저 사람 잘못인지 인연을 다 모르는데 그걸 알 수 있냔 말이에요. 인연을 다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 저 사람이 나를 딱 쳐가지고 차로 쳐가지고 팔 한쪽이 없게 불구가 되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평생을 저 사람 원망하면서 미워하면서 막 증오하면서 살 수 있겠죠? 근데 어쩌면 그 전생에 내가 저 사람을 팔다리 다 잘라버렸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옛날 같으면 뭐 별의별 온갖 일이 다 있잖아요. 그랬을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그 과보를 받는 걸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그걸 100% 알 수 있느냐 말이에요. 제가 뭐가 옳다 그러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100% 알 수 없단 말이죠. 그러나 현실에서 내가 당했으면 그 응징은 하든지 뭔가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저 사람에게 뭘 묻든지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그 하고도 안 풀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하고 싶은데 내가 힘이 약해서 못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랬을 때 죽을 때까지 그 돈 있고 힘 있는 놈이 나한테 잘못했는데 내 저놈한테 복수도 못하고 내가 이렇게 나약하기 때문에 죽는구나 하면서 죽을 때까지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평생을 살 거 아니에요. 그럴 필요가 있냔 말이에요. 그놈한테 한 번 당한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평생을 내 생각이 그놈한테 당한 걸 상상하느라고 평생 상상하느라고 내가 나를 두 번, 세 번, 네 번 더 죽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놈이 진짜 나쁜 놈이에요? 내가 더 나쁜 놈이에요? 내 생각이 나를 더 괴롭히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원망과 탐욕과 성냄과 이런 게 일어났을 때 그거를 실제라고 할 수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게 진짜 나쁜 것인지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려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불교에서. 불교는 너무 소극적이야. 무조건 내려놓으래. 무조건 용서하래. 뭐 어쩌고 이렇게 생각할 그런 단편적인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근원적인 이유. 본래 이 세상 모든 것들은 모양이 없고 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 모양과 상이 진짜인 줄 아니까, 거기서 분노가 일어나는 게 진짜인 줄 아니까, 탐욕이 일어나는 게 진짜인 줄 아니까 거기 사로잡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본질을 깨달으면 아까 금강경에서 말하듯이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인 줄 알면, 모든 내가 이름과 모양을 지어서 상을 지은 게 다 허망한 줄 알면 탐욕도 탐욕이 아니고 성냄도 성냄이 아니겠죠. 저절로 탐욕이 사라지겠죠. 최선을 다해 노력은 하겠죠. 가지려고. 그러나 가질 수도 있고 못 가질 수도 있다는 걸 깨닫겠죠. 지금 분노하겠죠. 인연 따라 분노가 일어나 분노한단 말이에요. 화도 낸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걸 질질 계속 끌고 가진 않겠죠. 부처님처럼. 부처님 화 안 낸 사람이 아니에요. 부처님 제자들 잘못하면 화를 냈단 말이에요. 혼냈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뿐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질질질 끌고 다니지 않는다. 그게 깨달은 자, 깨닫지 못한 자의 차이예요. 깨닫지 못하면 그거를 평생 트라우마처럼 남아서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재생하면서 계속 괴로워하지만 그때뿐이란 말이에요. 그때뿐도 없는 게 깨달은 게 아니에요. 그럼 깨닫고 나면 남들이 때려도 아프지도 않을까요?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안 맞으려고 피하든지 한 대 맞으면 한 대 칠 수도 있을 거야 아마. 모르긴 해도. 자기 업습은 또 남아있으니까 자기 급한 성격도 남는다니까요. 깨달은 사람은 점잖게 이렇게 한 발 한 발 거북이처럼 걸을 것 같잖아요. 코끼리처럼 걸을 것 같잖아요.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저 은사스님도 성격 엄청 급했거든요. 급한, 저도 어지간히 좀 급했는데 와, 너무 성격이 급하신 거를 도저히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그 습은, 자기 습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을 이해가 안 된다면 잘 한번 이렇게 되짚어 보면, 아, 탐진치 삼독을 내려놔야 된다는 게, 아, 이게 그냥 단순히 원망을 내려놔라 하는 어떤 명령조의 삶의 지침 같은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게 깨달으면 그냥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법을 내가 진리가 무엇인지 진실이 뭔지를 확인하면 상에 얽매이지 않게 되고, 상에 얽매이지 않게 되면 아, 내가 일어난 여기에 계속 질질이 끌려다니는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냥 그때뿐이지. 머무는 법 없이 마음을 내게 된단 말이에요. 화날 땐 화내고 할 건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거기 머물러 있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원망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욕하고 때리고 나의 것을 훔쳤다 이런 생각을 놓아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시간 지나면 다 놓아버리게 되는 거죠.